자, 이십 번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물질주의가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걸 방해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 생각이 아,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가 안 돼 라고 해서 좀 소외감을 느껴요. 하지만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이 실제로 모아놓고 얘기해봐 라고 했더니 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하고 견해를 공유를 하네 라고 해서 놀라게 됐다. 그러니까 즉 공통적인 걱정이다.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느끼는 걱정이다 라는 겁니다. 자, research from Harvard Institute for Public Innovation in the U S A shows that 뭘 보여줍니까? 사람들이 뭘 느낀대요. 물질주의가 왠지 comes between 중간에 끼어든다, 방해한다. Interrupt, get in the way 다 같은 거죠. Hinder 막습니다. 그들을 그리고 그들의 사회적인 욕구의 만족 사이에 끼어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과 그 다음에 만족, 사회적 욕구의 만족 사이에 뭔가 물질주의가 끼어든다, 뭔가 내가 만족을 못하게 한다라고 느낍니다. A report entitled Yearning, 갈망입니다. For Balance 라는 제목의 보고서는요. Based on 어디에 기초됐어? 그 미국인에 대한 전국적인 조사를 토대로 한 이 리포트에서 concluded 뭐를 결론 지었어요. They were deeply ambivalent. 이 얘기는 양면적인이죠. 양면 가치적. 양립 가능한. 이 사람들이 부와 그 다음에 물질적 이익에 대해서 엄청 양면적이다 라는 것을 결론 지었습니다. 자, 대다수의 사람들은 a large majority of people wanted 오형식이죠. 사회가 to move away from greed and excess towards a way of life more centered on values, communities, and family. 자, 사람들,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사회가 어디에서 벗어나서 어디로 가길 원해? 탐욕과 과잉에서 벗어나서 from 벗어나서 to 어디로? 좀 더 가치, 공동체, 그리고 가족 중심의 삶의 방식으로 향하기를 원했대요, 사람들이. 하지만 they also felt that 뭐라고 느꼈냐면 이러한 priority, 우선순위들이요 were not shared by most of their fellow Americans.
이러한 우선순위들이요. 공유되지 않는다. 서로서로 말해지지 않는 거죠. 공유되지 않는다라고 느낍니다. 그들의 fellow Americans. 동료 미국인들인데, 어떤 동료 미국인들인데 그들이 믿기에 had become, 여기 대과거입니다. 점점 더 개별화되고 그 다음에 이기적이게 되고 무책임해진, 그들이 믿기에 삽입이죠. 주관대죠. 대다수의 동료 미국인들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공유되지 않는다라고 느꼈습니다. 다 같이 아 이런 똑같은 거를 느낀다고 하면서 일로 가자 라고 하면서 근데 공유되지 않는 걸 또 느낀대요. As a result, 그래서 그 결과 they often felt isolated. 그 결과 공유되지 않으니까 아, 나는 혼자야 라고 느끼는 거죠. 고립된다 라고 느낍니다. However, the report says, 하지만 또 자, 결과는 보여줍니다. When brought together in focus group, focus group은 초점 집단입니다. 대표들만 다 모아가지고 다 모아봐 해서 온 거야. To discuss these issues. 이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 집단들을, 대표 집단들을 모아서 얘네들이 모였을 때, 여기 지금 when 뒤에 생략된 게 they were이겠죠. 그래서 brought, bringing 안 됩니다. 모여졌을 때 사람들은요, 놀래고 흥분했어요. 뭐 해서? 부사적용법의 감정의 원인이죠. Find that others share or shared their view. 사람들이 실제로 공유 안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들의 관점을 공유했다라는 사실에 놀랬어요. Rather than ing 뭐 하는 것 대신에 uniting us with others in common causes, cause the uneasy we feel about the laws and social values and the way we are driven into the pursuit of material goal, uh, material gain is often experienced. 경험됩니다. 마치 그것이 뭐뭐했던 것처럼. 자, 올릴게요. 자, rather than 뒤에 ing 와야 됩니다. 우리를요, 다른 사람들과 공동의 cause, 원인, 그러니까 they, 같은 원인을 갖고 있는 거니까 they로 보시면 돼요. 공동의 이유로 다른 사람들과 묶이는 대신에 불안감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감. 뭐에 대해서 느끼는? 사회적 가치에 대한 상실감. 사회적 가치의 상실감에 대해서 느끼는 것. 그래서 사회적 가치의 상실과 그 다음 우리가 물질적 이익, 얻음이죠. 물질적 이익의 추구로 거기로 빨려 들어가는, 끌려 들어가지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느끼게 되는 불안감이죠. 이런 사태에 대해서 어, 안 되는데 하면서 느끼겠죠? 이런 불안감이 주어고 is 단수입니다. 그래서 are 들어가면 안 돼. 종종 경험된다 수동태. 마치 it were a purely private ambivalence which cut us off.
From others. 마치 우리를 다른 사람들과 cut off, 단절시키는 순전히 개인적인 개인의 양면 가치인 것처럼 경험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거는 다 흔한 겁니다.